B38호 이진석 자료 누가 받았어?
유해 발굴이 한창인 현장.
할아버지! 전화 왔어요! 6분이래요.
감식단은 이진석이라는 이름이 적힌 물건을 발견하고 어느 한 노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노인은 전화를 받자 어디론가 급하게 나갈 준비를 합니다.
운전 좀 해야겠다.
그리고선 방 한켠에 고이 간직해두었던 어느 구두를 품에 안고
운동하시는 거 아니죠? 구두 좀 닦아놓을게요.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구두딱! 구두딱!
진태는 사람들의 구두를 닦으며 돈을 벌고 진석의 뒷바라지를 하는 형이었죠. 진석 또한 형이 자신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을 알고 공부에 열중하며 항상 형을 생각하고 두 형제 간의 우애는
형이 만들면 저것보다 훨씬 잘 만들 거야.
정말 깊었습니다. 진태는 돈은 많이 못 벌고 가진 건 없지만 동생에게 항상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싶어하는 형이었죠.
헛건.
난 이빨에 바람 들까봐 싫다.
진석도 이런 진태의 마음을 알고 있었기에 자신이 받으면 항상 형과 나누고 싶어 했고 진태 못지않게 항상 형을 생각하고 있었죠.
엄마!
진석이도 왔구나?
누나.
아유, 가만히 좀 있어봐. 내가 그릇에 담아줄게. 어?
진태와 진석은 홀어머니와 진태의 약혼녀 영신과 같이 살고 있었고 밑에 동생들도 있었죠.
내년에 서울대학 들어가게 아버지가 좀 거들어 주세요.
비록 돈이 많거나 삶이 풍족하진 않았지만
가을에 형이랑 결혼해요.
그들은 항상 서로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이걸로 닦어. 내가 치맛감 잘라서 만들었어.
하지만 이런 행복한 나날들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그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힘든 나날 속 오늘의 행복한 순간순간의 기억들이 그들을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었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그 비극은 바로 전쟁이었습니다.
전쟁은 어때?
전쟁으로 나라는 빠르게 혼돈 속의 무질서로 무너졌고 너나 할 거 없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야, 뭐야 이게 다 이사가?
영선은 힘들게 자리를 잡았는데 전쟁으로 모든 게 물거품이 될까 두려웠고 미련이 남아있었죠. 그리고 그녀가 가장 두려웠던 건 진태가 군대로 끌려가
진태 씨 군대 끌려가면 어떡해?
잘못될까봐 그게 가장 두려웠죠.
딱새나 시키면 모를까 나 같은 놈 데려가서 뭐 한다고.
폭탄 소리가 들리는 전쟁 속에서 그들은 두려움을 느꼈지만
빨리 와, 영자야.
이내 피난길에 오를 준비를 서둘렀고 진석과 어머니도 피난길에 오를 채비를 마쳤습니다.
진석아 어서 가자.
그들은 서로 손을 꼭 잡으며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하지만 피난길로 가는 모든 열차는 이미 중단되어 있었고 남은 열차는 최전방, 즉 전쟁터로 향하는 열차만이 남아있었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동생이 열이 나기 시작하고
근방에 약국 어디 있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진태가 약국을 수소문하러 다니고 있던 그때
만 18세에서 30세까지 남자들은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국군에서는 청년들을 징집하기 위해 만 18세에서 30세까지의 남자들을 찾고 있었고 진태는
18입니다. 그럼 앞으로 나가게.
그들이 찾는 대상자였습니다. 어머니가 온몸으로 막아보았지만 군인들은 힘으로 진석을 끌고 갔죠.
군인들이 와서 뭐 조사할 거 있다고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데려갔는데.
약을 사온 진태는 진석이 군인들에게 끌려갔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열차에 올라탑니다.
진석아! 진석아!
동생을 데리고 나오려 했지만 맘대로 될 리가 없었죠. 그렇게 열차는 떠나게 되고
심장이 안 좋아서 운동도 제대로 못해요.
진태는 진석이 환자라며 계속해서 징집 결정에 재검토를 요청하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결국 영선과 어머니, 진태와 진석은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진석이 나하고 데려갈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그들은 달리는 열차에서 서로 손을 꼭 붙잡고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안녕을 고합니다. 여러분, 실제 전쟁이 나면 이거보다 더 슬프고 비참할 겁니다. 절대 일어나선 안 됩니다. 진태와 진석은 전쟁의 참혹한 현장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자 큰 충격을 받고 더 큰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필승!
이에 진태는 진석과 같이 있게 해달라고 상관에게 부탁했고 상관은 이를 허락하여 둘은 같이 있게 되죠.
죽어도 여기서 죽고 살아도 여기서 살아나간다.
그리고 그들은 입소식에서 영만을 만나게 됩니다.
멀쩡한 처자식 놓고 죽으라는 거야 뭐야?
조금은 투박하고 말은 거칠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고 가정을 꾸린 한 가정의 아버지였죠.
난 그냥 양주사라고 불러라.
그렇게 그들은 밥을 먹으며 서로 통성명을 하고 서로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던 그때 북한군들의 공격이 다시 시작되고 진석은 파편까지 맞게 되죠. 약을 구하러 간 진태가 없어지자 진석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에 패닉까지 오게 되고 앓고 있던 심장병이 도져 숨쉬는 것까지 힘들게 됩니다. 약을 구하러 갔던 진태는 진석을 발견하고 동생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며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을 걸죠.
들이켜! 진석아, 넌 할 수 있어!
결국 진태의 도움으로 진석은 가까스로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동생을 후방 병원으로 보내주십시오.
진태는 진석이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상관에게 찾아가 동생을 후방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하였고, 상관은 냉담한 반응을 보이죠.
동생만 보낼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하지만 동생을 후방으로만 보낼 수 있다면 뭐든 하겠다는 말에
어떻게 제대했는지 궁금해?
방법을 하나 알려주게 됩니다. 대대장이 알려준 방법들을 들은 후 진태의 목적은 오로지 진석이 군대를 제대하여 대학에 입학시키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의 목숨을 걸고 명분을 만듭니다.
허중사, 고영만, 임태수, 강효열, 양주사, 장민호, 이승철 완전 무장하고 앞으로 나와.
이거 적진 코앞을 제가 갑니까?
저도 가겠습니다.
고영만!
하지만 진석의 입장에서는 전혀 반갑지 않았죠. 진태에게 전쟁에서 공을 세우기 위한 이유는 그의 이념, 사상, 애국심이나 전우애 따위와는 전혀 관계가 없었습니다. 오로지 진석의 안전한 제대였기에 전우가 다치더라도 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몇 놈 안 남았는데! 아이, 작살내줘!
그런 과정에서 진석을 위한 전우들의 희생은 진태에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저 새끼 죽었어. 알아?
북한군은 신체적으로도 우리 국군을 압박하고 있었지만 정신까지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국군은 점점 떨어지는 식량과 심지어 물조차 마시지 못해 힘조차 쓸 수 없었죠. 북한군은 밤에는 폭격을 떨어뜨리고 낮에는 한여름 땡볕에서 우리 국군의 정신을 극한으로 치닫게 했습니다. 그렇게 북한군의 계속되는 공격에 지쳐가던 우리 국군은 결국 차라리 항복하자는 말이 나올 정도로 사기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씨발, 차라리 항복합시다. 이대로 뒤지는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그 무너진 사기가 결국 내부 분열까지 이어지고 같은 전우들끼리 주먹다짐까지 하게 되죠.
제 이북 살다가 식구들 못 살다 해가지고 혼자 월남했잖냐 이놈아!
보다 못한 진태는 결국 우리가 먼저 공격하자는 제안을 하게 되고, 이 사안은 전우들의 지지로 통과되며 우리 국군은 만반의 공격 태세를 갖춥니다.
아차하면 몰살이다. 다 죽는 거야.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진석의 이름은 기습작전조에서 빠져 있었고, 이때 진석은 진태가 자신을 위해 싸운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죠.
자네 형은 와서 빼달라고 부탁하고 자네 가겠다고 하는데 날더러 어떡하란 얘기야? 자네도 훈장이 필요해?
깊은 밤 우리 국군의 기습작전은 신속하게 진행되었고, 우리 국군은 북한군들의 삼엄한 경비를 뚫고 적의 구역에서 작전을 펼칠 마지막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돌격 신호를 기다리고 기다리던 돌격 신호와 동시에 그들은 일제히 목숨을 건 사투를 벌입니다. 하지만 이미 치솟을 대로 치솟은 북한군의 사기를 꺾기란 쉽지가 않았죠. 그리고 그들의 방어 또한 굉장히 거셌습니다. 이때 진태는 다시 한 번 더 그의 목숨을 겁니다. 수류탄만을 들고 적의 벙커 기지로 들어가죠. 적군을 모두 사살하고 그들의 구역 자체를 폭파시켜버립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그의 명분을 채우기에 부족했죠. 그는 맨몸으로 적군이 득실거리는 벙커 기지 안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가 모두 사살한 후 적군의 무기들까지 모두 소멸시킵니다.
넌마 안 죽은 게 다행인 줄 알아.
작전이 성공한 후 진태와 재회한 진석은 형에게 왜 그랬냐고 다그쳐 묻습니다. 하지만 진태는 이미 진석을 제대시키기로 마음을 굳힌 후였죠.
형 목숨 담보로 받은 훈장으로 나더러 집에 가라고.
뒤에 숨는다고 살고 나서서 죽는다면 형 그냥 가만히 있을게. 형이 선택한 일이야.
그의 마음을 돌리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꼭 하나만 살아야 된다면 그게 네가 되길 바라고 노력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그는 이번 작전에 큰 공을 세운 군인으로서 점점 전쟁 영웅으로 발돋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공로는 모든 사람들에게 박수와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 태극기를 백두산 정상에 꽂아주기 바란다.
일병 이진태!
하지만 진석은 변해가는 진태의 모습을 보며 진태의 모습에 실망을 하고 두 형제 간에는 보이지 않는 벽과 선이 생기기 시작하죠.
네가 대신 좀 써라. 어? 이따 보자. 아니 형!
우리 국군은 미군을 등에 업고 빠르게 북진하였고 적진을 점령해 나갔죠. 하지만 진태는 이때에도 오직 진석만을 생각합니다. 도망가고 있는 인민군 대장을 목격하고 그를 뒤따르려 하지만 분대원들은 반대하며 그를 설득합니다.
냅두면 삼수의 포위망에 딱 걸린다니까요.
명령이다 따라!
하지만 그의 귀에 그들의 설득하는 말이 들어올 리 없었고 이미 분대장을 달고 있는 진태의 말에 분대원들은 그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진태는 인민군 대장을 직접 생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듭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르게 엄청난 희생이 그의 뒤를 덮쳐오고 있었죠. 영만은 진태가 미처 사살시키지 못한 적군과 대치 도중 적의 총에 맞고 쓰러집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진태의 관심은 오로지 인민군 대장의 생포였죠.
정신 차려! 정말 정신 차려! 괜찮지?
결국 영만은 진태를 도우려다 전사하고 진석은 진태에게 묻게 됩니다.
그 훈장 대체 누굴 위한 거야? 영만 형 왜 죽었는지 알아? 형 구하고 죽어갈 때 형은 뭐하고 있었는지 아냐고!
우리 국군은 기세를 이어 계속해서 북진하였고 수많은 북한 병사들을 사살합니다. 우리 국군이 북진할수록 북한은 당연히 계속해서 후퇴하였고 그러던 와중 북한 병사들은 포로들을 두고 후퇴합니다. 그때 전쟁이 일어나기 전 진태의 구두닦이를 도와주던 용석이를 만납니다.
용석아.
인민군들이 투항하면 죽인다고 하여 용석은 포로로 끌려왔던 거였죠.
교전 중에 전원 사살한 걸로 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데리고 가봐야 짐이야.
하지만 진태는 빨갱이라며 교전 중 모두 사살이라고 보고하라 명령하고, 이에 진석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용석이를 온몸으로 막아 보호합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용석의 시점으로는 뭔가 전쟁에서의 총성보다 자신이 동네에서 정말 친형처럼 믿고 따르던 사람에게 버림받고 그 사람 손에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와 상처가 느껴져서 좀 많이 울적해지고 씁쓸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장면입니다. 우리 국군은 하루하루 정말 힘들게 버티고 있던 와중 단비 같은 소식을 라디오로 통해 전해 듣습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노고 많았습니다. 드디어 통일이 눈앞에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전쟁도 끝을 보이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통일 소식에 우리 국군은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죠. 그리고 또 하나의 겹경사가 찾아왔습니다.
야야! 우리 이중사가 태국 무공훈장을 받게 됐다!
태극 무공훈장을 받은 진태는 그 즉시 진석에게 달려가 제대해서 공부할 준비를 하라고 하지만 진석은 영만이 형과 전우들의 목숨값으로 받은 무공훈장으로 인한 제대는 원하지 않았죠. 그리고 진태는 그동안 자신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목숨 걸고 싸웠는지 아냐며 처음으로 동생을 나무랐고, 이에 진석의 명대사가 나옵니다.
내 핑계 대지만 내가 그렇게 안 했어!
하지만 그들이 싸우고 있는 이유는 이내 행복한 고민이자 사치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중공군의 개입으로 다시 전세는 역전당하며 우리 국군은 머릿수로 밀고 내려오는 중공군 때문에 결국 후퇴할 수밖에 없었죠.
우선 지휘부부터 빠져나간다. 기밀 문서만 챙기고 나머지 전부 소각시켜.
그렇게 모두 정신없이 후퇴를 하던 도중 포로들에 대한 관리가 약해진 틈을 타 한 포로가 우리 국군을 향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이에 우리 국군은 목숨을 잃고 진태는 이성을 놓고 눈이 돌아버리죠. 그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국군은 그들에게 총구를 겨눴고 방아쇠를 당깁니다. 결국 그를 따랐던 용석이까지 진태가 사살하죠.
용석아!
진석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보고 진태에게 달려가 주먹질을 하며 울분을 토하지만 진태의 손에 죽은 용석은 다시 살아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용석이 살려내 이 새끼야!
그렇게 진태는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의 목숨을 담보로 그가 그렇게도 원하던 훈장을 받게 됩니다.
중사 이진태.
하지만 이제는 모든 동료들이 그 훈장이 어떤 건지 알기에 마냥 축하만 해줄 수는 없었습니다.
가는 길이 집에 들린 모양이더라고. 엄마가 편찮으시다고.
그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들어간 훈장 때문이었을까요? 진태에게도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사건이 오게 됩니다. 진태의 약혼녀인 영신은 빠듯한 생활에 배급을 받으러 다녔었고 이게 의심을 받는 사유였죠.
아가씨가 김영춘이요?
아니, 왜 이래요? 왜 이래요?
결국 그녀를 보호하려다 진석은 같이 의심을 받는 상황에 처하고 영신은 총살까지 당할 위기에 놓입니다. 하지만 이때 뒤늦게 진석을 따라갔던 진태가 도착하고
어서 일어나.
진석도 합류하죠.
살고 싶으면 가만히 있어.
하지만 청년 단원의 이간질로 진태는 흔들리게 되고 결국 진태는 영신을 의심했던 이유로 사랑하는 그녀를 평생 잃게 되죠.
진짜 저한테 잘못한 거 없어.
그리고 두 형제는 청년 단원들에게 총을 겨눴다는 이유로 어디론가 잡혀 들어갑니다. 진태는 대대장과 약속을 해놨다며 동생을 제대시켜달라고 요청하지만 현재로서는 당연히 거부됩니다.
어떤 정신 나간 놈이 그딴 약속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나한테는 안 통해. 야, 이 새끼 당장 집어 쳐넣어버려. 아니 무슨 이런 놈 새끼를 태극 훈장을 주고 있어.
그리고 현 대대장은 진석이 갇혀있는 건물을 태우라고 명령하죠.
포로들 전원 소각해!
하지만 진석은 같은 부대에 속해 있던 전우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졌지만 진태는 사랑하는 약혼녀와 진석이 모두 자신이 목숨 걸고 싸웠던 조국에 의해 죽었다고 오해를 하고 적군의 깃발부대 선봉장을 맡게 됩니다.
깃발부대 선봉장 이진태 소좌다.
하지만 진석은 이미 질릴 대로 질려버린 진태의 행보에 자신과 무관하다고 말하고 신경을 안 쓰려고 했지만 진태가 썼던 반송된 편지를 보고 이내 마음을 돌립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가족 다시 만날 때까지 꼭 건강하세요.
그리고 진석은 그날 밤 진태와 있었던 행복한 지난 날들을 떠올리며 잠들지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만 쏟아냅니다.
거기 가서 형 만난다는 보장이 어딨니?
결국 이번에는 진석이 진태를 위해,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위해 그동안 진태가 진석을 위해 해왔던 것처럼 목숨을 걸고 그를 만나러 가기로 결심합니다.
연대장님, 제발 보내주십시오.
과연 진석은 진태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를 설득할 수 있을까요? 또 두 형제는 모든 앙금을 풀고 다시 예전처럼 우애 좋은 형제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전쟁의 아픔에 대한 이야기에 더해 진태와 진석의 우애 좋은 형제를 통하여 전쟁의 비극과 상처를 그려낸 태극기 휘날리며는 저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명작 중의 명작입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전쟁 이야기의 영화가 아닌 우리 선조들의 희생과 사랑, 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역사적 상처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또 태극기 휘날리며는 단순히 전쟁의 잔혹함만을 다루지 않고 그 안에 가족애와 형제애를 녹여내 몰입감을 더합니다. 그리고 전쟁의 정치적 입장이 아닌 진석과 진태를 통하여 단순히 남북 이념 대립이 아니라 전쟁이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갈라놓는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여기에 더해서 영상 초반과 영화의 후반부에 나오는 발굴 현장에서의 형의 유고를 찾는 장면은 한국 전쟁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상처라는 걸 보여줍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볼 때마다 전쟁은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일이기도 하지만 결국 누군가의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게 하거나 나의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자주 듭니다. 눈물 없이 보기 힘든 장면들이 많지만 동시에 기억하고 이야기해야 한다는 사명감 같은 것도 느껴지는 영화였습니다. 여러분은 태극기 휘날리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04년에 만들어진 명작 태극기 휘날리며의 결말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밥상이었습니다.